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좀 쳐주세요. <laughs> 네, 이번에 이제 랭콘이랑 아발론이랑 녹지원 이제 청라 캠퍼스 운영하게 된 비비안 원장입니다. 뭐 조금 이력 보시면 뭔가 느껴지는 거 없으실까요? 좀 자랑할 만한 게 있는데 어떤 좀 맥락이 좀 있지 않나요? <laughs> 그 맥락이 아니었고 <laughs> 저 한우물만 팠는데 어머니. 약간 교육 쪽에서만 계속 이제 여기는 유학원이고요. 그래서 계속 이제 교육 쪽에서만 지금 이제 근 나이는 물어보지 마시고 근 아보카도라는 또 단어장도 이제 들어갑니다. 혹시 어머님들 기억나실까요? 아까 랭콘에서는 단어장 이름 뭐였죠? 그죠, 맞아요. 얘는 아보카도예요. 혹시 아보카도 제가 왜 단어장이 아보카도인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바이타민은요, 왜 바이타민이냐면 매일매일 비타민 먹듯이 영어 단어를 학습해라 라는 취지에서 바이타민으로 했대요. 근데 저는 도대체 아보카도가 왜 저건 단어장에 먹는 거잖아요, 아보카도. 그죠? 그게 왜 아보카도일까? 그래서 제가 본사에다 직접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발론, 보카, 도. 응, 비타민뿐만 아니라 아보카도, 보카도 그래서 아보카도래요. 그래서 재밌죠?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런저런 이야기도 한번 공유해 볼게요. 저는 랭콘이랑 아발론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었겠죠, 분명히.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랭콘하고 아발론의 특장점이 뭐였냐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교재가요, 제가 진짜 모든 전 단계를요, 부원장님 아시죠? <laughs> 이렇게 쌓아놓고 막 그냥 엄청나게 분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디테일이 연구진이 따로 있을 게 정말 저는 신뢰가 가더라고요. 이 아발론이랑 랭콘은 연구진이 따로 있거든요. 연구팀이. 그분들이 정말 꼼꼼하게 제작을 했구나 해서 조금 감동을 사실은 받았고요. 자체 교재 이제 조금 큰 맥락으로 보자면 아까 말씀드린 바이타민이라는 단어장, 그냥 단어 뜻 예문만 있는 게 아니에요. 혹시 자녀분들 거 보셨나요? 네. 내용이요. 잘만 활용하면 진짜 괜찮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잘 활용을 안 하는 걸 이제 유도를 해야겠죠, 저희가. 그죠? 그래서 굉장히 내용이 좋다라는 점. 그다음에 이제 언어 학습 교재도 굉장히 이제 listening, 뭐 speaking, writing, grammar, 뭐 리딩 다 이런 여섯 가지를 통합하는 교재가 실제로 있고요. 워크북도 따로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좀 자기주도적으로도 조금 더 풀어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자체 교재도 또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띵킷이라는 이제 과학 원리를 실험해보고 보고서를 써보고 이제 창의 수학 문제 같은 거를 풀어보는 이제 창의 사고력 교재도 실제로 자체 교재로 개발하는 좀 그런 제가 느꼈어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탄탄한 e-learning 시스템이라고 이제 저는 이제 자부를 하는데, 뭐 저희 시대 때는 뭐 다 이제 이 종이로다가 그냥 삭삭삭삭 소리로 공부를 했는데 요즘 아이들은 그렇지가 않죠. 패드로도 공부를 많이 하고 실제로 여기서는 제가 느꼈던 게 아이들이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파닉스도 들어볼 수 있고 뭐 셔틀버스에서도 이렇게 단어 같은 거를 게임 형식으로도 아이들이 퀴즈 같은 것도 풀 수 있고 친구랑 같이 초대를 해서 막 게임 형태도 실제로 내부에 이제 있고요.
그다음에 다섯 가지 영역의 통합 학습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도서 읽기, 이제 수준에 맞게끔 여러 가지 이제 렉사일 지수에 따라서 이제 온라인 도서도 실제로 가능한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 뭐 speaking이라든가 다른 뭐 화상 영어라든가 여러 가지가 또 있긴 한데 이제 간단하게 큰 맥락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다음에 체계적인 테스트랑 리포트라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랭콘 아발론이 시험이 많더라고요. 다른 어학원에 비해서. 매일 일단 보는 시험이 있고요. 2주마다 <laughs> 보는 시험이 있고요. 한 달에 한 번 보는 시험이 있고요. 막 학기에 한 번씩 보는 시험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장점으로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성적표도 분석을 이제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참고해서 분석에 우리 아이의 지금 지표가 어디 정도에 있는지, 그죠? 그거를 확인할 수 있게끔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스코어 리포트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이제 철저한 숙제 관리인데요. 숙제 부분도 아직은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하는 힘이 조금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랭콘 대시보드라든가 이제 아발론 대시보드, 이제 그 게시판에 아이들의 숙제가 뭔지 아니면 뭐 특이사항, 뭐 공지사항이 뭔지 같은 게 공유가 되어지고요. 실제로 핸드폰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체크할 수 있고 아마 학부모님들도 보실 수 있죠, 이거. 그죠? 이렇게 해서 서로가 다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특장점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어 글쓰기 대회라고 해서 드림 스토리라고 해서 학기당 한 번씩 어떤 소재를 가지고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글도 쓰고 예쁘게 꾸며서 이렇게 이제 제출을 하면 이제 또 뭐 이제 리워드가 있긴 한데요. 요때 저는 이제 우리 아이들이 창의적인 어떤 이런 미술성, 예술성, 감성 같은 것도 엿볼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이 구경을 했어요. 우리 아이들이 실제로 제출했던 것을. 그래서 이런 부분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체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동기부여라든가 각종 행사들도 굉장히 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알뱅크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 되게 소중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막 이렇게 지니고 돌아다니던데 저기 안에 이제 아이들이 뭘 잘했을 때, 이행을 잘했을 때 스탬프를 선생님들이 찍어주셔서 그거를 달러로 바꿔가지고 이제 뭐 마켓 데이 같은 날 이제 그걸 이제 물물 교환하듯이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통장 같은 거고요. 그 외에 이제 각종 페스티벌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우리 아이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laughs> 있는 어린이날이 있죠. 이미 컨셉 회의가 끝났고요. 이제 다음 주에 또 이제 실제적인 구체적인 회의를 할 건데 우리 아이들이 엄청나게 기다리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청라 캠퍼스만의 좀 특별함. 앞으로 지금은 지금 제가 두 개까지 준비를 했는데 더 있을 겁니다. 자꾸 특별하게 만들고 싶어요. 우리 아이들 눈빛 볼 때마다 아, 이렇게 내가 안주해서는 안 되지 하고서 정말 요즘 잠을 많이 못 자곤 하는데 특별함이라고 하면요. 일단은 지금 현 입시 제도가요, 한 과목만 잘해서 갈 수가 없어요. 솔직히 저 때만 해도 영어만 잘해도 대학은 갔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요즘은 그게 불가능한 세대이기 때문에 제가 몸담았던 이제 비원에듀 이제 수학, 국어, 과학 연계 프로그램에서 실질적으로 같이 조인이 가능한 그런 부분도 있고요. 실제적으로 여기 강사진들은 뭐 저랑도 오랫동안 일했던 근속 계열에서도 이제 좀 오래되셨던 제가 신뢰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상담 자세하게 해드릴 거고요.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청라에서도 이제 청라 캠퍼스의 특이점이라 하면요, 이제 텝스라든가 IELTS, 토플, 그 다음에 고3 이제 수능 수업 실제로 제가 다 했던 수업이고 지금도 하고 있는 이제 수업이고요. 이거를 이제 녹지원 프로그램은 사실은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지고 싶어서 제가 이제 직강으로 아이들을 따로 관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원장 직강이 제가 알기로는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발론, 랭콘, 뭐 녹지원에서 원장님이 직접 수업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제가 눈으로 보고 문제점이 있으면 바로 개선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현장에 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아이들하고도 이게 사실은 대면을 해야지 선생님 말을 거쳐서 제가 이렇게 느껴지는 거는 약간 제가 모르는 부분도 많을 거라 생각을 해서 실제로 랭콘, 아발론 학생들 수업할 때도요, 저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서 같이 조인하고, 그죠? 싫으신가요? <laughs> 애들이 싫어하려나? <laughs> 저는 그렇게 해서 같이 즐겁게 선생님들하고도 소통 이제 많이 하고 그렇게 진행을 좀 할까 합니다. 어학원이랑 이제 입시 강의를 사실은 12년째 이제 하고 있고요. 사실은 저의 이제 길고 긴 꿈이 이제 사실은 초중 어학원을 사실은 운영을 하는 거고, 고등 입시를 하다가 왜 갑자기 초중 어학원으로 운영을 하세요? 라고 질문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고등을 사실은 한 7년, 8년 했는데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이제 top one이요. 요 말이거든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는 영어 잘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가서 영어 점수가 왜 그래요? 이렇게 정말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그런 질문을 한두 번 듣질 않았기 때문에 분석을 나름 했겠죠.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그 원인이 뭐였냐면요. 이 그래프 살짝만 좀 보시면 이게 난이도를 그냥 제가 대략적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초등부에서 중등부 올라가는 거의 기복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중등부에서 이제 고등부, 고등부 1학년, 그다음에 이제 고등부 2학년에서 3학년이 이제 팍, 이 굉장히 가파른 구간이 사실은 요 구간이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적으로 많이 수업을 했던 친구들이 이제 요 구간의 친구들인데, 가파르면 사실은 내공이라도 있으면 앞에서 커버가 되는데, 가파라. 상황은 그래. 갑자기 확 어려워져. 근데 앞에 내공이 지금 갖춰지지 않았어. 그럼 솔직히 말하면요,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 가능성이 많이 희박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이 아이들 막상 가리키고는 있지만 내가 진짜 해야 될 건 얘네들이 아닌데 여기서부터 다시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이 사실은 이런 사명감 때문에 제가 어학원을 해볼까라고 사실은 고민을 한 것도 있고요. 어머님들 여기서 아마 느끼실 거예요. 중2 고1 때 현타 크게 한 번씩 오실 겁니다. 보통 <laughs> 대부분의 중학교 2학년 때 중1이 내신이 없잖아요. 우리 애가 잘하고 있겠지, 뭐 잘 따라가고 있겠지, 현행은 다 하겠지, 뭐 뛰어난 것까진 바라진 않아. 근데 현행만 하겠지 하고서 딱 중2에 딱 첫 시험 보잖아요.
네, 정말 그죠. 요때를 저는 만들고 싶지 않아요. 그 아찔한 상황을 제가 만들어 드리고 싶지가 않아서 지금 본격적으로 투입을 한 거고요. 또 한 번 옵니다. 조금 가파라요. 그죠? 고1 때도 또 한 번 오죠. 그래서 요때도 그런 상황을 만들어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초중으로 내려온 이유입니다. <laughs> 좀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느낀 바는요, 절대적으로 중요한 시기가 있어요. 모든 인생이 마찬가지지만 공부는, 특히 영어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시기는 우리나라에서만큼은 초등, 그죠? 그래서 중1까지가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다. 왜? 이때 어학 내공을 안 쌓으면 아무리 정신 차리고 공부하려고 해도 힘이 붙이고요. 내공 딸려요. 못 따라가요. 왜요? 가파른데요? 어떻게 따라가요? 정말 100명 중에 한 명 있긴 해요. 정말 막 머리 빡빡 밀고요. 핸드폰 다 이제 폐지하고요. 막 갑자기 이제 막 스님 모드로 공부하고 막 집 가고 이런 친구 있어요. 정말 근데 드물죠. 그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시기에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실은 어학원이랑 이제 입시 강의를 사실은 12년째 이제 하고 있고요. 사실은 저의 이제 길고 긴 꿈이 이제 사실은 초중 어학원을 사실은 운영을 하는 거고, 고등 입시를 하다가 왜 갑자기 초중 어학원으로 운영을 하세요? 라고 질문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고등을 사실은 한 7년, 8년 했는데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이제 top one이요. 요 말이거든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는 영어 잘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가서 영어 점수가 왜 그래요? 이렇게 정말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그런 질문을 한두 번 듣질 않았기 때문에 분석을 나름 했겠죠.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그 원인이 뭐였냐면요. 이 그래프 살짝만 좀 보시면 이게 난이도를 그냥 제가 대략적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초등부에서 중등부 올라가는 거의 기폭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중등부에서 이제 고등부 1학년, 그다음에 이제 고등부 2학년에서 3학년이 이제 팍, 이 굉장히 가파른 구간이 사실은 요 구간이거든요. 근데 제가 실제적으로 많이 수업을 했던 친구들이 이제 요 구간의 친구들인데, 가파르면 사실은 내공이라도 있으면 앞에서 커버가 되는데, 가파라. 상황은 그래. 갑자기 확 어려워져. 근데 앞에 내공이 지금 갖춰지지 않았어. 그럼 솔직히 말하면요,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 가능성이 많이 희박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이 아이들 막상 가리키고는 있지만 내가 진짜 해야 될 건 얘네들이 아닌데 여기서부터 다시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이 사실은 이런 사명감 때문에 제가 어학원을 해볼까라고 사실은 고민을 한 것도 있고요. 어머님들 여기서 아마 느끼실 거예요. 중2 고1 때 현타 크게 한 번씩 오실 겁니다. 보통 <laughs> 대부분의 중학교 2학년 때 중1이 내신이 없잖아요. 우리 애가 잘하고 있겠지, 뭐 잘 따라가고 있겠지, 현행은 다 하겠지, 뭐 뛰어난 것까진 바라진 않아. 근데 현행만 하겠지 하고서 딱 중2에 딱 첫 시험 보잖아요.
네, 정말 그죠. 요때를 저는 만들고 싶지 않아요. 그 아찔한 상황을 제가 만들어 드리고 싶지가 않아서 지금 본격적으로 투입을 한 거고요. 또 한 번 옵니다. 조금 가파라요. 그죠? 고1 때도 또 한 번 오죠. 그래서 요때도 그런 상황을 만들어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초중으로 내려온 이유입니다. <laughs> 좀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느낀 바는요, 절대적으로 중요한 시기가 있어요. 모든 인생이 마찬가지지만 공부는, 특히 영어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시기는 우리나라에서만큼은 초등, 그죠? 그래서 중1까지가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다. 왜? 이때 어학 내공을 안 쌓으면 아무리 정신 차리고 공부하려고 해도 힘이 붙이고요. 내공 딸려요. 못 따라가요. 왜요? 가파른데요? 어떻게 따라가요? 정말 100명 중에 한 명 있긴 해요. 정말 막 머리 빡빡 밀고요. 핸드폰 다 이제 폐지하고요. 막 갑자기 이제 막 스님 모드로 공부하고 막 집 가고 이런 친구 있어요. 정말 근데 드물죠. 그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시기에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시기별 영어 로드맵과 우리 영역별, 이제 학년별 영어 로드맵과 영역별 영어 로드맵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혹시 자녀분 계신 분 계실까요, 여기? 1, 2학년은 없으실까요? 있으신가요? 자, 요 아이들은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그죠? 영어 환경을 조성해주고 흥미를 조성해주고 그야말로 아이들은 영어를 주어서 하나씩 하나씩 그냥 바구니에 넣는 과정이에요. 습득이라고 그냥 저는 표현을 할게요. 하나씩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그래서 하나씩 담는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흘려들어도 돼요. 그죠? 집중해서 들을 때도 있어요. 그죠? 그다음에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자극을, 오감으로도 자극을 할 수 있어야 되고, DVD라든가 뭐 영어 노래, 유튜브 영어 컨텐츠 뭐 그런 것들로 조금은 재밌게 아이들이 뭐 파닉스부터 해서 단어 게임까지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좀 즐기면서 사실은 영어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저 또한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이제 컨셉을 좀 볼게요. 3학년, 4학년의 컨셉은 영어 학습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요. 다시 말하면, 그죠? 뭔가를 이제 학습의 개념으로 진지하게 공부를 좀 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 암기도 이제 시작을 하게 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다독 여러 가지 책을 한번은 이제 얇더라도 짧더라도 여러 가지 책을 읽어보면서 본인이 챕터에 대한 어떤 이야기 같은 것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문법 공부는 사실은 저는 추천하는 시기는 4학년 정도입니다. 5학년은 사실 뭐 4, 5학년이라고 이제 전문가들은 많이들 말씀하시는데요. 4학년부터 슬슬 노출을 시키자라는 거예요. 빡세게 문법을 들어가자가 아니고요. 4학년부터 이렇게 이렇게 문법을 살짝은 노출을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때 이제 영어에 대해서 영어가 이거네? 영어가 이래? 그러면서 굉장히 신기해하면서도 인식을 하는 시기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관찰을 해봤을 때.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제 5, 6학년에 가면 우리 아이들이 이제 도약을 해야 돼요. 본격적으로 마음가짐을 했다면 이제 실천적으로 행하면서 뭔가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단어뿐만 아니라 이제 숙어 같은 것도 들어가고요. 불규칙 뭐 동사 요즘 애들 막 이렇게 동해 들으면서 막 외우고 있는데 그런 암기가 좀 양이 사실은 많아지기도 하고요. 이번에는 다독이 아니에요. 정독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세밀하게 읽어서 디테일한 부분을 내가 놓치지 않고 읽나 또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배경 지식 같은 거, 그다음에 이제 문법에서의 구문 문법을 이제 들어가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좀 특이한 게 보통 남학생들이 조금 영어에 대한 호불호가 조금 생겨요. 5, 6학년 되면은 아, 영어 안 할래. 아, 힘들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선생님도 관찰을 많이 해야 되고요. 그죠? 아이들이 재미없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모든 게 흥미가 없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조금 우리 순환을 할 수 있게끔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초등학교 5, 6학년 아이들이 딱 보잖아요. 얘 자사고 특목고 뭐 국제고 조금 뭐 소위 말하는 좋은 대학교 갈 새싹이구나 보여요. 이렇게 좀 가르쳐 보면 한 2주 정도 가르쳐 보면 와, 이게 좀 감이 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의 역할은? 그죠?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푸시하는 게 아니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눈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초등학교 5, 6학년 그 제주 국제고도 좀 몇 명 많이 보냈고요. 그래서 국제중 많이 보냈고, 그래서 이런 지금 요 5, 6학년 아이들이 약간은 좀 다양하게 갈래가 이제 나뉘어지는 시기다라고 저는 좀 느껴져요. 3, 4학년만 해도 그렇게 두드러지게 막 아이들이 나뉘어지진 않거든요. 딱 세 부류로 나뉘어진다면 5, 6학년쯤 되면 아이들이 이제 막 8부류로 막 나뉘어져서 이제 그때 선생님이 좀 면밀히 이제 아이들하고도 면담도 하고 학부모님하고도 소통하면서 체크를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학교 1학년의 이제 컨셉은요, 어학에서의 이제 거의 막차예요, 막차. 골든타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중학교 2학년 1학기 중간고사를 목표로 조금은 중학교 이제 내용에 숙지를 하면서 집중 학습을 해야 되고요. 서술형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때 대비를 하셔야 돼요. 보통은 그냥 막연하게 있다가 이제 중학교 시험 닥치면 서술형 해야지 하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단기간에 되지 않습니다. 서술형은. 그래서 미리 여기서 서술형을 준비를 하면서 writing을 이제 실제로 문법과 구문을 진짜 본인이 좀 활용도 해보면서 수행평가에 대한 종류 같은 것도 미리 좀 접해보면서 역량도 키우고, 그다음에 이제 골든타임 이제 1년에 2,400개의 단어를 외워야 되는 어떤 프로젝트 여러 가지 뭐 보편적으로 이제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중2, 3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으로 고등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이게요, 제가 말씀드린 기준이요, 평균은 아니고요. 조금 더 좋은 상황을 저는 보고서 말씀드린 거예요. 요렇게 가야지 아이들이 인서울권에 소위 말하는 대학교는 조금 평탄하게 올라간다라는 그런 전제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초등학교 한 5, 6학년 때 대충 아이가 이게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한 약 2년 정도 영어는 선행을 하면은 굉장히 안정권에 들어갑니다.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2년 정도 선행을 해서 고등부 올라온 애들은요, 영어 그렇게 막 학원 안 다녀도 자기가 그냥 감만 잃지 않게끔만 이렇게 계속 한다면 크게 흔들리진 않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역량이 된다면 고2 모의고사까지도 조금은 노출을 시키면서 아이들에게 조금은 가르쳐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큰 그림은 좀 그려놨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영어 로드맵에서 혹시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밑바닥이 돼야 되는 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보기를 드릴게요. Reading, writing, 그다음에 listening, speaking. 네. 어떤 분이시죠? 첫 번째는 listening입니다. listening. 네. 우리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기 때 한번 돌아가 볼까요? 처음부터 말하신 분 계신가요? 처음부터 읽었던 분 계신가요? 처음부터 쓰신 분 계신가요? 아니에요. 우리 다 처음부터 들었어요. 그죠? 가정에서 이렇게 하는 얘기 듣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발화가 됐거든요. 일단은 듣는 게 영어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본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사실상 우리 많이 간과를 하죠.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리딩이랑 grammar가 너무 지배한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에 대한 중요성을 지금 우리 랭콘 아발론 친구들에게는 좀 많이 인풋을 좀 해서 기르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가끔 이제 어머님들께서 이거 물어보세요. 아니, 애가 영어 좀 노출시켜주고 싶은데 자막 있이 틀어줘도 돼요? 아니면 자막 없애야 돼요? 이렇게 가끔 뭐 디즈니 플러스 같은 거 그런 거 문의를 하시는데 자막 없이 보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아, 그럼 애가 하나도 이해 못 하는데 어떡해요? 그럼 집중력도 흐려지는 거 아니에요? 하는데 이게요, 자막이 일단 깔리면요, 청각보다 시각이 더 빨라요. 인지 능력이, 인지 속도가. 그래서 많이 뺏깁니다. 청각이 실질적으로 들어야 할 것에 반이 뺏겨버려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 아이가 또 가만히 앉아서 영어만 보진 않겠죠. 또 다른 것도 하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도저도 안 된다. 그래서 저는 계속 자막 없이 일단은 노출을 시키고 대신 이제 반복을 해야겠죠. 하나만 틀어주는 게 아니고 그걸 이제 수차례 이제 애가 좀 익숙해지도록 그렇게 틀어주시고 자막 없이 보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제가 웃겼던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제가 초등학교 4학년인데요. 아직도 기억나요. 어머니께서 팝송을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설거지 하거나 뭐 청소하실 때는 항상 제 넘버원 곡 아실 거예요. 휘트니 휴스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노래를 맨날 들으셔가지고 초등학교 4학년인데 영어 잘하지 못했거든요. 그때 Umbrella 막 했었어요. 외워버렸어요. 그냥 그걸 통째로. 하도 들으니까 그냥. 그냥 그렇게 우리가 들리는 걸 그냥 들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막 없이 보는 것도 그냥 들으면 돼요. 아이들이 이것저것 하면서 그냥 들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좀 강추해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제 리딩이에요. 이제 리스닝이 좀 가능하면 이제 리딩의 단계로 아이들이 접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들리면요, 이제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죠? 자, 일단 청크 끊기 요거 지금 제가 이제 중고등학생들 뭐 초중고 다 가르쳐 봤을 때 가장 슬픈 게 아이들이 어떻게 문제 푸는지 아세요? 고등부 애들? 이렇게 기대고 있다가 진짜 이렇게 풀어요. 그래서 제가 야, 니네 원어민이야? 아닙니다. 큰 코 다칩니다. 단문일 땐 괜찮거든요. 문장의 길이가 짧을 때는 상관없어요. 근데 앞으로 중학교, 고등학교 더 나아가서 굉장히 긴 장문을 만나게 돼요. 예를 들어서 한 문장이 7줄인 경우도 있어요. 이제 고3 수능 같은 경우는. 그거 어떻게 니네들이 분석을 할 건데 어순도 다른데 우리나라 말하고. 그래서 저는 청크 끊기를 약간 저학년 때부터 연습을 시킵니다. 근데 그럼 이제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아, 그럼 중고등학교 때까지 저 끊어야 돼요? 아니요. 이거 연습되면요 보여요. 문장이. 그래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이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지금 관계대명사 다 잘랐거든요. 요게 이제 어떻게 이제 조금 아이들이 이제 혜안이 생기면 요렇게 잘려요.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빡 봐버리고 그다음에 관계사절 딱 봐버리고 이게 더 가능하니까 그 전까지는 저걸 좀 해야 돼요. 우리 아이들. 저도 오늘 자, 그다음에 이제 writing, 그죠? writing에 이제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도 아마 본인은 이제 마음속으로는 아실 수도 있는데 I를 너무 빈번하게 사용하는 교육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기 쓰기 저는 비추예요. 일기의 주체가 누구예요? 나예요. 나의 일기. 그죠? 그래서 일기는 저는 없앨 거예요. 없앨 거예요. 가급적 안 쓰고, 물론 단기는 문장 쓸 때는 괜찮아요. 문장 쓰는 애기들은 I 써도 돼요. 왜? 연습을 해야죠. 근데 이제 문단을 쓰는, 이제 문장력이 생겨서 문단을 쓰는 아이들은 절대 일기를 쓰시면 안 되고, 독후감을 차라리 저는 추천합니다. 왜? 독후감은 주인공도 많아요. 그죠? 줄거리도 막 가지각색이에요. 그래서 사실적으로 I를 안 쓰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동사도 생각을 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힘이 좀 더 길러지고요. 그다음 자, 이제 마지막 speaking. 하, 이거 모든 어머니 아버님들께서 <laughs> 갈망하고 열망하고 원하시는 부분 아니실까요? 이게 listening하고 연계가 됩니다. 우리나라 아이들이 speaking을 못하는 이유가 요거예요. 우리나라는 reading과 너무나도 grammar에 초점을 둔 수업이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listening이 좀 들려야 인풋이 돼야 나올 수 있는 거죠. 우리 애기들이 엄마라는 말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자꾸 이렇게 시키잖아요. 엄마 해봐. 엄마 하니까 애들이 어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Listening하고 연계가 돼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방법은 또 있죠. Shadowing을 좀 자주 하면은 확실히 성장 속도가 빨리 늘다더라. Shadowing은 말 그대로 그림자잖아요. 따라하는 거예요. 이제 원어민 선생님 수업 때 그걸 좀 활발하게 하거든요. 아무래도 발음이 이제 한국인 선생님보다는 더 좋으시니까 애들이 따라하면 자기 발음처럼 체화되는 이 shadowing이 실제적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랭콘 아발론에서 미리 탄탄히 준비를 해서 영어 실력이 우수하면요. 우리 고등부 애들 시험 기준이에요. 한 중간고사를 준비하는데 500시간 제가 책정해 보니까 한 500시간을 투자를 하더라고요. 영어에 대해서. 500시간에서 우리 아이들이 반만 해도 돼요. 중고등학교 가면은 뭐 중학교까지는 말하고 싶진 않지만 고등학교 가면 진짜 애들이 할 게 많거든요. 바쁘고 공부양도 너무 많고 어렵고. 그래서 그 시간을 좀 벌어서 다른 과목에도 좀 투자를 해서 균형 잡힌 입시를 좀 할 수 있게끔 아이들이 지금은 우리 랭콘 아발론에서는 좀 어학을 탄탄하게 쌓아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영어는요, 종합 과목이에요.
되게 애석해요. 영어에는 여섯 가지 섹션이 있잖아요. Listening, speaking, writing, reading 막 voca 난리 나잖아요. 종합 과목이에요. 그죠? 영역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능력도요. 이해도 원하고요. 그죠? 응용도 원하고요. 이것도 능력도 여러 가지 종합 능력을 요구하는 그런 과목입니다. 정확성, 유창성, 지속성 이 세 가지가 영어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모토가 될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어머님들 중에서 혹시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실까요?